급매물과 급처분TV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저렴하고 아담한 땅, 도로 붙은 땅, 싸고 좋은 땅을 한번 소개해 보겠습니다. 자, 앞쪽으로 이렇게 하천이 크게 지나가요. 하천이 지나가고, 우리 땅은 여기 보시면 A라고 표기가 돼 있죠. 하천 건너서 마을 지나서 고란으로 들어갑니다. 한적한 고란으로 들어가서 남들 구애 없는 곳에 위치한 토지입니다. A라고 표시된 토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쪽으로 이렇게 산이 전체적으로 딱 받치고 있죠. 그리고 여기 앞쪽에 보면은 들어가는 진입부가 전부 다 이렇게 포장이 돼 있어요. 깔끔하게 포장이 돼 있고 우리 땅까지는 도로 포장이 잘 돼 있습니다. 우리 땅은 지대가 조금 있어서 앞쪽에 농막 같은 거 갖다 놓으시면 경관이 시원하게 나오는 그런 토지고, 자, 여기 앞쪽에 이렇게 하얀 부속 건물들 보이죠? 여기는 다 이렇게 농막들을 갖다 놓으셨어요. 주말 과수 영농 목적으로, 쉼터 목적으로 주변에 이렇게 갖다 놓으셨다고 합니다. 자, 우리 땅은 이렇게 고란에 지대가 조금 있는 곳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토지 면적 134평, 총 매매 금액 1,300만원입니다. 아주 저렴하죠. 1,300만원. 소형 땅들을 구하기가 쉽지 않은데 저렴하게 나만의 어떤 힐링, 농장 목적으로 이용이 가능하고 도로가 붙어 있다는 그런 큰 장점이 있죠. 자, 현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도로가 여기 포장이 잘 돼 있어요. 포장이 잘 돼 있고 우리 땅의 모습입니다. 앞쪽으로 전면의 경관이 시원하게 열려 있는 그런 모습이고, 앞쪽에 이 건축물들은 농막이에요. 여기 앞쪽에 또 과수원 아니면 뭐 경작 용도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농막 용도로, 주말 별장 용도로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이 지역은 생산관리지역, 총 매매금액 1,300만원, 총 평수 134평, 끝단에 위치하고 있어서 남들 구애 없이 프라이빗한 그런 공간에 앞쪽으로 경관이 시원하게 열려 있습니다. 자, 우리 땅은 도로보다 살짝 낮은 감도 있고, 자, 이렇게 소형 땅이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다 농막 하나 갖다 놓고 앞쪽에 경관 멋지게 보면서 여기다가 경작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면 땅 모양도 이쁘게 생겼죠? 이쁘게 생겼고, 자, 이쪽이 약간은 이렇게 좀 기울어진 부분들이 있어요. 자, 우리가 이 바깥쪽으로 선이 있죠. 자, 이 땅은 보셨을 때 도로가 이쪽에 있고 여기가 이제 좀 살짝 기울어졌는데 실제 가용 면적, 사용할 수 있는 면적은 총 134평인데 100평 정도 보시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100평 정도. 자, 입지 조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란색이 우리 땅이 위치한 곳이고, 자, 근거리에 의성읍이 있어요. 의성읍이 6km, 직선거리 6km, 그리고 근거리에 IC 정보 한번 보겠습니다. 의성 IC가 6km 거리에 있어요.
앞쪽에 이렇게 버스 정류장도 있어요. 이 메인 도로거든요. 메인 도로 버스 정류장이 있고, 천 지나서 마을을 지납니다. 이 녹록길을 지나셔야 돼요. 녹록길 지나서 이렇게 쭉 구길로 들어오는데, 조금 큰 길에서 한 몇 미터 정도 들어오냐면 길이 한 직선거리 한 700, 800m 정도를 녹록길을 타고 마을길을 타고 들어오기 때문에 교통 여건이 뭐 이렇게 한 800m 정도는 별로 좋지 않다. 자, 이렇게 마을길을 타고 들어옵니다. 자, 이런 길을 타고 쭉쭉 들어와야 돼요. 이렇게 쭉 들어가서 한 800m 정도, 700m 정도를 차량을 타고 지나가셔야 됩니다. 자, 1300만원에 농막 하나 갖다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1300만원에 나만의 100평 이상의 땅을 마련할 수 있고, 앞쪽으로 시원하게 또 경관도 열려 있고 도로도 잘 접하고 있는 아주 소액의 소형의 땅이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더욱더 좋은 매물로 보답하겠습니다.